해주셨는데 여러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리해 주시죠. 자, 오늘 제작 발표에 자리해 주신 기자님들께 우리 박지훈 씨부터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약한영웅 클래스 투에서 연시은 역을 맡은 박지훈입니다. 오늘 어, 귀한 시간 어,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려운 씨.
네, 안녕하세요. 약한영웅 클래스 투에서 박구민 역을 맡은 려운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자, 우리 최민영 씨.
네, 안녕하세요. 약한영웅 클래스 투에서 서준태 역을 맡은 최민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준영 씨.
예, 금성제 역할 맡은 이준영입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수민 감독님.
네, 약한영웅 클래스 투 극본과 연출을 맡은 유수민입니다. 네, 귀한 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유수빈 씨.
네, 안녕하세요. 약한영웅 클래스 투에서 최효만 역할을 맡은 유수빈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배나라 씨.
네, 안녕하세요. 약한영웅 클래스 투에서 나백진 역을 맡은 배나라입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이민재 씨.
네, 안녕하십니까. 약한영웅 클래스 투에서 고현탁 역할을 맡고 연기한 이민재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준희 기획총괄님.
네, 안녕하세요. 약한영웅 클래스 투의 크리에이터 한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작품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약한영웅 클래스 투는 어, 어, 친, 정말 이게 뭔가 스- 한 단어로 뭔가 참 소개를 하기가 참 되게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서 네, 어, 더 큰 폭력에 맞서는 한 소년의 성장담이라고 좀 깔끔하고 힘있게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 단어로 해주세요. 예. 좋습니다.
네.
더 큰 폭력에 맞선다. 이게 사실 듣기만 해도 벌써 마음이 예, 아픕니다.
맞습니다.
예, 만나봅니다. 아, 뜨거운 여름이 지나서 이제 시린 겨울로 돌아왔어요. 연시은 지금 사진만 봐도 동복이 굉장히 낯설기도 하고, 우리 박지훈, 박지훈 씨가 전학간 은장고에서 연시은은 또 어떤 변화를 마주하게 되는지 정말 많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고 있는데, 이번에 좀 어떤 모습 기대해보면 좋을까요?
어, 네. 음, 조금 더 감정을 깊게 뭔가 표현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클래스 원과는 다르게 음, 조금 더 눈빛에 처절함이 좀 담기도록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또 어떤 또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또 맞서게 될지 어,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클래스 원에서도 정말 눈이 다 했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눈 연, 눈빛 연기가 압권이었거든요. 이번에 더욱 깊어진 건가요?
네, 저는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특별히 눈 관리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루테인 드시고요. 예. 자, 우리 유수민 감독님께도 질문을 드릴게요. 연시은의 이제 성장과 함께 박지훈 배우의 이제 깊어진 열연 기대가 되는데, 박지훈 배우가 늘 뭐 인터뷰나 이제 말씀하실 때 아버지처럼 든든했다, 감독님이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해주셨는데, 이번에 또 함께 하면서 어떤 이야기들을 주고받았는지, 그리고 성장을 지켜보면서 어떠셨는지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그 지훈 배우와는 클래스 원을 함께 이렇게 만들었었기 때문에 그 기억들을 바탕으로 좀 그것을 저변에 두고 많은 대화들을 나눴던 것 같고요. 어, 고마운 거는 그 지훈 배우의 그 몸과 <laughs> 마음이 아직 연시은을 좀 기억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독으로서 좀 고민되는 지점들을 지훈 배우 덕분에 해결한 것도 되게 많았고, 첫 촬영부터 마지막 촬영까지 어, 연시은 그 자체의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았나. 네. 그리고 어, 성장을 뭐 제가 뭐 옆에서 뭐 지켜봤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시리즈물의 두 편의 주인공으로 연기를 한다는 게 사실 굉장히 힘든 일 같거든요. 그 무게감과 그런 것들이 많이 힘들고 괴롭고 좀 어쩌면 제일 외로운 사람이었을 텐데, 그것들을 좀 묵묵히 견디면서 이겨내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준 박지훈 배우에게 예, 좀 예, 고맙다는 말을 좀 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보면서 하셔도 됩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 정말 훈훈합니다. 맞아요. 연시은 그 자체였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성장 이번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